되도록이면 매일 나가서 걷는다. 맨날 동네 안에서 걸어봐야 거기서 거기다. 생각이 많을 때는 동네 안에만 있는 게 갑갑하게 느껴진다. 가슴이 답답할 땐 바닷가를 걸으면 속이 시원해진다. 흔들리는 다리 위를 걸으면 잡생각 따위는 사라지고 없다. 다리가 멀쩡하다는 걸 아는데도 손에서 땀이 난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한 경주. 나의 희노애락을 경주와 함께했다. 체력이 바닥이라 데크 위를 걷는 것도 힘겨웠지만 파도 소리 들으며 한 시간 넘게 걸었다. 이날 구름이 정말 귀엽고 멋졌다. 계란 후라이 닮은 꽃 너무 예쁘다. 노을과 갈대 그리고 풀벌레 소리 환상적이다. 몸은 힘들어도 나오길 잘했다. 국민학교 때 유행했던 매직아이가 생각나는 구름이었다. 조그만 구름 조각들이 점점 더 많아져서 신기했다. 주상절리도 신기하지만 이날은 구름이 더 신기했다. 경주의 센스. 쓰레기통이 주상절리처럼 육각기둥이다. 주상절리 끝까지 걸어가면 항구가 있다. 항구까지 와봤으니 유턴을 한다. 노을 지는 하늘이 멋있다. 전복밥을 먹으러 갔다. 내가 먹을 수 있는 반찬은 빨간 양념이 없는 거. 저녁 먹고 나왔더니 그새 완전 깜깜해졌다. 퇴원 후 처음으로 밖에서 밥을 먹었다. 전복밥을 과식하고 소화 안 될까봐 겁이 나서 또 걸었다. 오랜만에 남이 해준 밥상을 보니 식탐이 발동했다. 자다가 배 아파서 깨거나 말거나 모르겠고 일단 먹어 먹어. 밤에 보는 거미줄은 환상적이다. 지금 이 거미는 황금집을 짓는 것 같다. 역시 조명빨 무시 못한다. 야간 근무하시는 거미님. 거미는 좋겠다. 집 짓는데 돈이 안 들어서. 읍천항까지 걸었고 다리는 감각이 없고 이쯤 되니 답답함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았다.
저녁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읍천항은 조용했고 밤낚시하는 분들만 있었다. 초저녁이 한밤중 같아서 아무 소리도 못 내겠다. 일찍 자기도 그렇고 차에 앉아있기엔 배부르고 해서 삼십 분을 더 걸었다. 하루 동안 도대체 얼마나 걸은 건지. 집에 가기 아까워서 차에서 버텨보았다. 밤새 나의 뱃속은 편안했다. 오예! 아침부터 산책을 하다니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어젯밤 낚시하던 분들은 보이지 않는다. 밤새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았다. 여기는 낚시의 성지인 듯. 어제와 다른 구름이다. 구름이 너무 멋지다. 아침에 보는 풍경은 오후의 풍경과 전혀 달랐다. 아침의 풍경은 색깔도 냄새도 상큼했다. 아침 대바람부터 또 걸었다. 읍천 방파제 끝까지 걸어가서 주상절리 쪽을 보면 다른 느낌이다. 너무 좋았다. 아침부터 많이도 걸었다. 닭안심 스테이크 성공해서 기분이가 좋았다. 역시 네이버는 뭐든지 다 알려준다. 찐 야채가 지겨울 땐 올리브 오일에 굽는다. 빠따봉 맛이다. 나는 컴맹이다. 겁도 없이 유튜브를 시작했다. 영상을 만들 때마다 도전이고 고비다. 특히 나레이션은 영영 못할 줄 알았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로 녹음을 해보니 잡음이 엄청 심했다. 녹음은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포기할 때쯤 알고리즘이 내게 영상 하나를 던져주었고 영상에서 알려줬다. 유선 이어폰으로 녹음을 하면 된다고. 오예! 그래서 요즘 이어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다.
여러 군데 나온 지나스라는 N N I N A S라는.
오전 열 시쯤 아침을 먹고 뱃속의 날씨를 봐가며 식사를 한다. 이렇게 먹을 때가 뱃속이 편안하다. 동네 걷기 루틴을 한다. 하늘을 좀 보면서 걸으니 기분이 한결 나아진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발견한 장미, 너무 예쁘다. 식탐이 발동해서 과식을 했다. 하지 말아야 하는 짓을 또 한다. 과식하고 앉아있기 힘들어서 밖으로 나왔다.
타일 색깔 취향 돋는다. 참으로 센스 넘친다. 어? 갑자기 비가 온다. 양산으로 햇빛만 가리는 거 아니쥬? 다 가려 양산. 우중 캠핑 아니고 우중 산책이라니. 완전 좋아. 집에 가지 말고 계속 걸을까? 고민도 했다. 비 오는 날 집에만 있으면 우울했을 텐데 빗소리 들으며 걸으니 행복했다. 잘 있었느뇨 분홍장미. 너 보러 또 올게.